자, 안녕하세요, 웜부자입니다. 오늘도 메다광어 도전을 위해서 어, 영흥도에서 출항을 해갖고 금강 칠 호 승선을 했는데요. 오늘은 며칠 전부터 평택 쪽이 아주 핫해요. 그래서 평택 쪽으로 한 시간 조금 넘게 이동을 해서 평택항 포인트에 나왔는데, 와, 벌써 꽤 많은 배들이 좀 나와 있네요. 어, 제가 대광어 몇 번을 꽝을 쳤죠. 그래서 오늘은 좀 제가 기존 장비를 고집하지 않고 조금 연질대를 오늘은 좀 준비를 해봤어요. 왜 그러냐면 어, 아무 이유가 없어요. 도대체 내 거만 안 물어주는 이유가 암만 생각을 해봐도 없더라고요. 일단은 연질대 로드를 준비를 해봤고요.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썬베이트 오십오 번 요거를 다섯 봉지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첫 포인트에 일단 도착을 했고요. 채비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꼭 대꾸리를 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오늘은 좀 제발 광어들이 절 선택해 줬으면 좋겠네요.
히트!
좀 전에 사무장님이랑 얘기를 했는데, 최근에 올라온 광어들이 이제 뱉어내는 거를 좀 보면 고등어 새끼 같은 것도 뱉어냈고요. 작은 치어들, 그리고 망둥이가 한 한 뼘만한 거, 그게 이제 망둥어인지 뭐 장대 새끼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게 생긴 녀석들을 많이 뱉어냈다고 하더라고요. 아, 미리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고등어를 좀 챙겨보는 건데 좀 아쉽습니다. 그래도 뭐 오늘 저한테는 썬베이트 오십오 번이 있기 때문에 꼭 해낼 거라고 믿습니다. 제 예상에는 오늘 열 시가 간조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부터 해가 뜨고 오후 타임에 좀 우당탕 타임이 한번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히트!
씨알 좋다 이거. 한번 찰 텐데.
우리 원부장님이
자동, 자동으로 빠졌어요?
드디어 한 건 하셨습니다.
어우.
여태까지 서름을 만회할 역시 원부장님이십니다.
히트! 자, 아, 아주 어렵게 환수했네요. 썬베이트 오십오 번 빨간 펄에 단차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. 예, 한 번에 딱 때리는 입질에 아주 시원한 입질이었습니다. 아, 팔자를 얼마 만에 올려보는지 사실은 좀 이 뭐라 그래야 되죠? 저번에 한번 털렸던 게 있어갖고 드랙을 좀 열어놨거든요. 드랙을 열어놨고 그러다 보니까 올라오는데 잘 줄이 안 감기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원투 클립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처음에 이제 지금 카메라 각도가 이쪽을 보고 있어서 어, 카메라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 앞쪽에 초보분이 두 분이 이렇게 올라서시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선두에 세 명이 서게 되는 각도였거든요. 그래서 하, 아무래도 좀 불안하더라고요. 요즘에 이제 원투클립이 뭐 다른 분들이랑 채비가 꼬였을 때 아무래도 좀 빼기가 좀 어려운 부분, 시간이 좀 지체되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<laughs> 물론 누구보다 더 원투클립을 써서 잡아내고 싶은 게 제 마음이었지만, 아, 다른 분들의 입장을 좀 배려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채비를 원투클립을 처음에 꼈다가 팔로마 매듭으로 그 묶어온 채비를 썼는데 거기에 물어주네요. 오전에 한수 했으니까 아, 열심히 달려서 그동안 부진했던 아, 조과를 만회할 수 있도록 오늘 끝까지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열 시 한 반부터 물 한번 돌고 그러면은 아마 그때부터 피딩 타임이 한 히트! 아까보단 적은 것 같은데.
자, 이거 방송할 때 히트 한번 외쳐주는 이라고 얘기하신 노철수님, 야, 예, 야. 영부장님이 이렇게 와, 어우, 드래그. 오, 한 육십오 예상해 봅니다.
아, 그건 더 됩니다.
야, 칠십오 예상해 봅니다. 미니멈, 미니멈 칠자. 진짜 스크라이스다 진짜. 형님 맛보다. 오, 좋습니다. 오, 팔자 예상합니다. 나이스 샷입니다.
팔자? 우와, 얘 또 커.
아,
오늘 소원품 하시네.
아,
칠십. 오랜만이죠, 여러분. 활짝 웃는 모습. <laughs> 맨날 찌그러져 있다가. <laughs>
자, 아이고 아쉽다. 칠십구, 칠십구 센티미터입니다. 칠십구 센티미터.
좀 밟을까?
밟으면, 밟으면 납작해지게.
아, 들고 이렇게 이렇게 걸.
척추뼈를 빼요?
아깝다. 감사합니다. 아니 뭐야 도대체.
믿음, 믿음.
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. 우와, 광어킬러님 잡으신 거?
바로 풀링 바이트 받았습니다.
우와.
저 빼고 손맛 다 보는 게 아니고요. 저도 볼 거예요.
아, 요거 칠십 한 오, 육 예상합니다.
찍지 마시죠.
<laughs> 귀여운 표정 한번. <laughs> 히트! 배전이 아주 분위기가 좋아졌습니다. 아, 연달아서 지금 두 마리가 나오면서 분위기가 확 사네요. 나온 웜 색깔은 전부 빨간 펄입니다. 이 물색과 아주 큰 연관성이 있어 보여요.
왔어, 히트! 히트!
야, 졸다 잡았네. 졸다 잡았어.
징글징글 징글징글.
난리 났습니다, 우리.
졸다 잡았어. 졸다.
나도 지금 징글징글거리는데. 잠이 탁 깨네. 아, 삼광째. 안 올라와.
아, 한 마리 또 했네요. 졸음이 막 쏟아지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봉돌까지 들고 일어나면서 로드가 쫙 펴지는 입질이었습니다. 진짜 밀린 숙제하는 기분인데요. 자, 일단 지금 사이즈를 계측을 해보니까 육십육 나오네요. 육십육. 역시 썬베이트 오십오 번. 오십오 번 훈련병 최고입니다, 진짜.
뭐야, 뭔 일이야?
자, 한 꺼냈습니다.
에, 어, 웜 색깔 뭐에 나왔어요?
최하 팔자 되겠습니다. 핑크색에 나왔습니다.
핑크. 우와. 팔십일?
응, 팔십일.
아, 이야.
자, 찍습니다.
좋습니다.
이게 타이가 조금 짧구나.
빵 한번 재보자고요. 예, 예.
저거?
제일 두꺼운데 한번 넣어주세요.
여기 같아.
거기. 거기 같아요?
어? 너무 눌렀나?
푹 누르면 안 되지. 예. 그러면은, 야, 빵은 이게 더 좋네. 구 점, 예.
아까 그거보다 몇 센치 나?
구 점 사니까 오 점 삼 센티미터.
아니요, 네.
자, 빵까지 재는 배예요, 이 배가 아주. 피 묻은 거는 좀 그러니까. 아하, 빵 참 나왔네요. 아, 작은 것도 몇 개 올라왔구나.
그러니까 이게 다야.
저 작은 거는.
나 타이 안 맨 건.